시장 가기 전에 볶음밥 해 먹으려고 지금 베란다 왔는데 양파에 이렇게 싹이 났어요. 양파를 사면은 빨리빨리 소화를 못 하다 보니까 음, 싹난 거 먼저 먹어야 되나 빨리? 음, 이거 뭐 이거 이거 먹어야 되겠네요 오늘. 볶, 볶음밥 해 먹을 거예요. 감자는 원래 싹난, 싹나면 안 좋잖아요. 이 양파는 괜찮겠죠? 이거를 봄에 봄에 심어도 되나? 이렇게 쭉 길러가지고. 근데 일월 말이라서 아직도 땅이 얼어서 녹으려면 한 삼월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두 달 동안 길러가지고 심는다는 게 그쵸? 빨리 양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그래도 단단해요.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잖아요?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해놓으면 단단해요. 지금 산지 좀 됐는데 양파 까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네요. 까니까. 먹어도 되겠죠? 얘는 버려야 될까요? 먹어도 되나요? 이런 데만 좀 잘라내고 먹어도 되지 않아요? 양파순?
저는 먹는 걸로 할게요. 오늘 해먹을 집밥은 볶음밥이에요. 먼저 양파 썰게요. 아이고. 양파 반 개 넣고 나머지 반 개는 채 써는 요리가 더 많아가지고요. 채 썰어서 냉동할게요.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냉동하겠습니다. 양파, 파. 이거는 냉동파예요. 그래서 손가락을 조심해야 돼요. 냉동파인데도 잘 썰리죠? 냉동파. 이거는 냉동 당근이에요. 채 썬 거 흑당근 사다가 이렇게 냉동해 놓고 써, 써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 인 가구라서 이렇게 또 사용할 때는 좀 많이 사용하는데 야채를 안 사용할 때는 그냥 간편식 해 먹을 때도 많아가지고 야채 같은 거 냉장고에 넣어두면 금방 물러지고 버, 버리게 되거든요. 아까워서 거의 냉동을 많이 해요. 이거는 냉동 통마늘이에요. 이거를 채 썰, 예, 채 썬다기보다는 편 썰게요. 냉동됐어도 잠깐만 꺼내놓으면 이렇게 잘 썰려요. 통마늘을 사다가 그냥 그 꼭지, 꼭지 따고 냉동 해, 해 먹거든요. 간마늘 사면 왠지 좀 못 믿겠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거 양파 새순인데요. 끝에는 안 쓰고 잎 쪽은, 끝에는 좀 찝찝해가지고 안 쓰고 이 안쪽만 쓸게요. 요만큼만 쓸게요. 요만큼은 버리겠습니다. 제가 그 베란다가 보일러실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보일러랑 좀 떨어져 있긴 한데 좀 혹시 모르니까 요즘에 창문을 많이 못 열잖아요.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찝찝해서 요거는 버리고 여기 안쪽에 쌓여져 있었던 것만 쓸게요. 이거는 햄인데요. 햄 쌀 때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러, 요만큼 이렇게 토막을 계속 내요. 그래가지고 냉동해 놓거든요. 그리고 쓸 때 꺼내가지고 음, 사용하는데 그럼 괜찮아요. 큰 거 사다가 아우 햄 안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아유 버릇이 간편하고 맛있으니까 자꾸 먹게 되네.
입맛을 바꿔야 되는데 두 번만 썰었는데도 엄청 많죠, 햄이. 요만큼만 먹을게요. 없으면 서운하고 조금만 들어가도 햄은 맛있으니까. 이거 넣을까 스팸 넣을까 하다가 요거 넣을게요. 볶음밥 재료 완성했습니다. 이거는 다시 냉동할게요. 기름, 소금, 찬밥. 간은 맛소금으로 할게요. 먼저 섞어 놓은 다음에, 섞은 다음에 볶음밥 해먹고 시장 갔다 올까 지금 눈 오고 있는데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느 정도 섞인 것 같죠? 김치랑 같이 먹을 거라서 간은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양파를 너무 크게 썰었나? 볶음밥입니다. 잘 섞였죠? 여기 기름 부은 데다가 계란을 하나를 넣을게요. 아이고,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볶음밥 완성됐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 넣고 볶음밥 만들어 봤어요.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